네, 안녕하십니까. 데님타이거 최건입니다. 그 앞에 데님 셋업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호치민 갔을 때 베트남에 있는 데님 브랜드입니다. 예, 요쪽 빈티지 이 selvage 데님 위주로 하는 브랜드고요. 그쪽 커뮤니티가 있더라고요, 호치민 쪽에. 제가 19년도에 베트남 갔을 때 좀 그 당시에는 스파 브랜드가 좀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좀 더 업그레이드 된 듯한 느낌이에요. 리바이스랑 또는 뭐 랄프로렌이라든지 좀 명품 브랜드들도 많이 입점해 있더라고요. 네, 일군 근처 백화점에. 점점 이제 경제 발전을 이루면서 좀 소비에 대한 것도 조금 더 고가 제품의 소비를 하고 한다는 거를 좀 느낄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빈티지 의류에 대한 부분도 되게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확인했고 셋업을 사왔습니다. 그래서 바지는 이렇게 돼 있고요. 보여드릴게요. 네. 원자재는 일본산 쿠라보 원단을 썼고 가죽은 이탈리아 거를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원자재는 좋은 거 쓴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결국에는 좋은 원자재인데 어떻게 만드냐가 그 다음 걸린 거니까 한번 딱 보시기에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제 총평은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온 타입 1으로 만들었고요. 네. 이렇게 타입 1. 일반 소비자분들은 야, 무슨 차이지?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요거를 만들다 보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만드냐라는 부분은 이미 리바이스 거를 따라 만든 이유가 있으니까 리바이스가 이제 사실 정답이에요. 리바이스처럼 보여야 사실 좋은 제품으로 불릴 수 있어요. 이유는 그게 되게 메커니즘적으로 아니면 시스템적으로 스펙적으로 구조적으로 어떻게 보면 착용자 관점에서 여러모로 완벽한 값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값을 하는 거고, 그 관점에서 보자면 좀 많이 벗어난 부분이 좀 보입니다. 개발적 관점에서. 봉제적 관점에서도 뭐 한두 군데 뭐 실 사용부터 해가지고 뭐 디테일 처리 부분까지 해서 종합적인 점수로는 제 생각에는 뭐 상하이 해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본 거는 90점 이상인 제품들이 많고요. 한국 거는 80점 이상인 제품들인 거고, 제 생각에는 이거는 한 70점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조금 저희보다는 조금 더 이해도라든지 여러 가지 좀 그 신경 쓴 부분이 좀 많이 보이지 않은 거, 예, 이런 부분이고, 이제 요걸 조금 쪼개서 조금 볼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뭐냐면 어차피 베트남도 원부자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들도 어찌됐든 일본에서 만들어 놓은 원부자재를 가지고 2차 가공, 3차 가공에서 자료를 해야 되는데, 결국 2차 가공, 3차 가공에 대한 노하우가 있느냐가 굉장히 핵심인 거죠. 예. 그게 결국에는 이제 다시 말씀드리자면 리바이스의 제품대로 따라가야 되는, 그냥 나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찌됐든 리바이스가 만든 정답적인 부분들이 제품에 있으니까. 예. 왜냐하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왜 그러냐면, 왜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냐면, 사실 뭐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사람에 비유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인간도 어차피 다 똑같이 팔다리 있고 뭐 머리 있고 이렇게 해서 다 똑같은 모양으로 돼 있지만, 어떤 사람은 예쁘고 어떤 사람은 안 예쁘고 어떤 사람은 비율이 좋고 비율이 안 좋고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또 얼굴 보자면 뭐 이러니까 더 예쁘고 이렇게 하니까 예쁘고, 뭐 성형수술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 비율을 조정해서 더 예쁘게 만드는 거잖아요. 어떤 비율 조정이라든지 모양 변형에 의해서 이미 예쁘게 보이는 비율이나 어떠한 컨비네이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청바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리바이스가 이미 다 찾아놔서 만들어 놓은 게 리바이스 제품이고, 그래서 일본이든 어디든 다 리바이스 거를 아카이브 따라 만드는 거거든요. 이미 걔들이 예쁜 바지, 예쁜 자켓을 이미 세팅을 해놔가지고. 네. 단지 왜 그게 근데 그 다음이 어렵냐면, 어찌됐든 그 값을 세팅하면 이걸 똑같이 만들어내는 게 패턴이 똑같은 게 아니에요. 제품마다 물성 특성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계속 모든 아이템이 다 개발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 거죠. 그 개발을 맞춰내는 게. 그래서 그 관점에서 보자면 아직은 조금 멀었다 이렇게 좀 보여지긴 합니다. 그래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봐주시고, 제가 인스타에도 그 동남아시아 뭐 싱가포르라든지 뭐 여러 제품들을 보면 다른 거보다는 개발 관점에서 조금 많이 부족한 부분이 보여서, 아무튼간 이 부분이 조금 저희들은 좀 노력을 해서 좋은 제품을 만드는데 좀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예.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감기 조심하시고, 그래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코퍼데님 가서 한번 봐주시고요. 가격은 그렇게 높진 않은데 또 그렇게 또 싸진 않아서 한번 가서 인스타에서 코퍼데님 한번 쳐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더 딥한 리뷰는 하지 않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원래는 그렇게 막 그 80점 이상이지 않으면 저는 리뷰는 하지는 않는다라는 관점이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사왔으니까 요건 한번 보여드린 차원에서 리뷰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